안녕하세요. 김사장티비의 김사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좋은 점포 구하기 열일곱 가지 방법 중 마지막 편 제삼 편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점포 구하기를 원하신다면 마지막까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이야기, 좋은 점포 구하는 열일곱 가지 방법 삼 편. 열한 번째, 가게가 눈에 잘 띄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하라. 좋은 입지의 가게라도 자세히 살펴보면 눈에 띄지 않는 가게들이 간혹 있습니다. 가시성이라고 하죠. 눈에 잘 띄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단골 손님도 중요하지만 뜨내기 손님도 받쳐줘야 합니다. 단골 손님으로만 장사를 하면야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뜨내기 손님들의 이십 퍼센트만 받쳐줘도 가게의 평균 매출을 유지하는 데 훨씬 수월합니다. 흔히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길에서 야 어디로 갈까 할 때 가게가 보이고 안 보이고는 가게의 매출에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가게의 간판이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또는 건물주와 협의해서 가게 간판의 사이즈나 간판의 영역을 확대시킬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시성을 체크하는 건 옛날부터 내려온 아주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열두 번째, 화장실과 주차 공간도 굉장히 중요하다. 술집은 일단 가게 자체를 여성들이 호감을 가져야 합니다. 여성들이 술집에 가면 화장실에 민감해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손님들은 가게에 들어오면 화장실 어디 있어요? 하고 가장 먼저 물어보시고요. 장사를 처음 시작하는데 화장실은 가게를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장 안에 있으면 굿인 거고요. 매장 밖에 있다면 돈을 많이 들이지 않더라도 꼭 깨끗하게 리모델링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은 인터넷으로 찾아가는 손님도 많고 가게 주소를 찍고 그리로 오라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고정 주차장이 있다면야 금상첨화겠지만 고정 주차장이 아니더라도 잠시라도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조건의 매장을 선택하시는 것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세 번째, 장례식장, 병원, 초중고가 있는 상권은 피하라. 가게가 아무리 반듯해 보여도 장례식장, 중형병원 이하, 초중고가 있는 상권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친구들과 술 약속을 잡을 때 이런 곳에서 잡진 않으시겠죠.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하나만한 얘기 같아도 기본이니 말씀드립니다. 열네 번째, 건물주 평판에 대해서도 알아보자. 장사를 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월세에 대한 부담입니다. 일 년마다 계약을 하든지 이 년마다 계약을 하든지 대부분의 건물주는 천사가 아니고선 월세를 높이는 게 현실입니다. 건물주의 평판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잘못 걸리면 진짜 골치 아픕니다. 부동산에 은근히가 아니라 대놓고 물어보세요. 그때 부동산 중개인의 반응 잘 살피시고요. 어차피 장사하게 되면 한 동네에서 얼굴 계속 봐야 하니 거짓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저도 월세 팔십팔만 원에 계약을 했었는데 이 년 후에 사십만 원 올려달라는 건물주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막 나가는 건물주는 기본이고 뭐가 없습니다. 잘못 걸리면 들어간 인테리어비 아까워서 울며 겨자 먹기로 계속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건물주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하니 건물주 평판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열다섯 번째, 중심 상권을 포기하자. 이 얘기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돈을 벌려고 창업을 해야 하는데 중심 상권을 포기하라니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예를 들어 홍대 입구, 건대 입구, 강남, 명동 같은 곳을 중심 상권이라고 합니다. 다른 곳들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곳이 아직도 중심 상권인지 지는 상권인지 아니면 거품이 많이 끼고 실익이 없는 상권인지는 창업을 준비하는 영세 자영업자들은 반드시 의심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본인이 자신이 있는 아이템이 있더라도 치열하고 치열한 그런 상권에 들어가서 거대한 권리금과 엄청난 월세를 치르면서 살아남는다는 건 몇 억을 때려 붓는다고 해도 성공 가능성이 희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런 곳에 가기 위해 많은 대출을 받아서 가기 때문에 정상적인 멘탈로 가게 운영은 힘듭니다. 항상 돈의 압박에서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심 상권이 아니고 이급지, 상급지 중에서 적절한 유동인구와 배후 수요지가 있는 곳을 찾아낸다면 훨씬 낮은 권리금과 월세, 보증금 등으로 자금의 압박이 덜하기 때문에 비교적 여유로운 마음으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가게 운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결과도 그렇지 않을 때보다 훨씬 좋아진다고 확신합니다. 권리금 팔천만 원짜리나 권리금 천오백만 원짜리나 입지 선택만 잘 한다면 매출 차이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수익은 후자가 더 많을 겁니다. 그만큼 중심 상권이라는 곳은 생각 이상의 거품과 환타지로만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장사는 환타지고 뭐고 프리미엄 그런 거 없습니다. 어느 곳이나 다 사람들이 먹고 사는 곳입니다. 구석 골목에도 사람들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입지를 선정할 때 매장마다 설정되어 있는 권리금과 월세의 기준에 너무 함몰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열여섯 번째, 집과 거리가 먼 곳은 아무리 좋아도 피하라. 가게 자리를 구하다 보면은 간혹 좋은 자리인 것 같은데 집과의 거리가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자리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장사를 시작하게 되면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심합니다. 저도 처음 장사를 시작했을 때 몇 달 동안 하늘만 보고 웃고 다녔습니다. 저도 안 해본 거 없다고 자신했는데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많아서 주위에 힘들다고 말은 못하고 너무 힘들어서 웃음만 나오더라고요. 그때 집과의 거리가 사십 분 이상 걸렸었는데 오고 가는 시간이 피곤하기도 하고 아깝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론 가게 근처로 이사가서 장사를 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그 당시 장사가 막노동보다 한 다섯 배 이상은 힘들다고 얘기하곤 했었습니다. 식재료 주문 및 구입하고, 안주재료 준비하고, 청소하고, 주방에서 음식하고, 또 손님들 응대해야 하고, 또 주방에 들어가서 설거지하고, 주문 들어오면 음식 계속해야 하고, 머릿속에서 순서 계산해야지, 이거저거 계속 생각해야 하고, 하, 정신적인 노동, 육체적인 노동, 또 감성적인 노동, 여튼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해야 하는 에너지 소모가 심한 행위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집과 가게가 멀지 않아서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많은 도움과 효율이 생길 겁니다. 장사는 에너지 소모가 심한 편입니다. 한 달만 장사할 거 아니라면 이동 시간 줄이셔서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열일곱 번째, 상권정보 시스템을 활용하라. 소상공인 마당에서 운영하는 상권정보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그 지역의 상권정보를 구체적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고려하시는 입지의 매출과 그 이전엔 어떤 가게들이 있었으며 그 지역의 매출 추이를 알아볼 수 있으며 상권의 등급을 전국의 기준으로 일에서 오 등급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여하튼 상권에 대한 웬만한 정보는 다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경험상 상권 정보 시스템이 그 지역에 들어가, 들어가지 마 하고 결정할 정도의 기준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를 파악하는 정도죠. 그래도 참고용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좋은 점포 구하는 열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들을 때마다 다 아는 당연한 얘기 같겠지만 막상 현장에서 부딪히면 가물가물하니까 아예 체크 목록 리스트를 만들어서 활용하는 건 어떨까 합니다. 보통은 아이템을 정하고 입지를 선정하는데 어떤 전문가는 입지를 선정한 후 아이템을 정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상권과 입지 선정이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앞에서 말한 입지 선정의 기준을 다 만족한 그런 입지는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입지 고려 중인 점포에 대입시키며 결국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합니다. 사생결단으로 이어지는 발품과 상권 분석은 여러분에게 보다 좋은 기회를 드릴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상권 분석 얘기는 전부가 아니라 일부일 것입니다. 그래서 상권 분석 얘기는 가끔 영상으로 올릴 것 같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얘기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